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주간 양갱 픽 코너입니다. 주간 양갱 픽은요, 저 양갱이 아주 아주 주관적으로 한 주마다 한 가지의 와인을 소개시켜드리는 코너인데요, 혼자만 즐기던 그런 보석 같은 와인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는 코너입니다. 오늘 제가 갖고 나온 와인은요, 제가 정말 아끼는 거예요. 정말 이거 소개시켜줘서 아 이거 다 팔리면 어떡하지? 나도 먹어야 되는데? 그 정도로 제가 엄청나게 아끼는 와인인데, 이 와인이 어떤 와인이냐면요, 첫 번째 힌트를 드릴게요. 품종이 조금 특이해요. 어? 그런 품종도 있었어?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이 와인의 특징이 또 하나 있어요. 와인잔이라면 어느 잔에 마셔도 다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와인은 몇백만 원짜리 와인이 아니거든요. 근데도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왜 그러냐면 왕족이나 귀족이 많이 즐겼던 와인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이 와인은 온도가 굉장히 중요해요. 잘 기억하셔야 돼요. 이 와인을 마실 땐 꼭 십이 도에 맞춰서 드시는 게 가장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와인은 한국에서는 듣보잡이에요. 근데 일본에 가면 슈퍼스타가 됩니다. 여러분 엄청 궁금하셨죠? 지금부터 마셔보면서 맛과 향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따랐어요. 딱 보면 아시겠죠? 아, 스파클링이구나. 근데 과연 어떤 종류의 스파클링인지도 한번 유추해보세요. 컬러는 굉장히 짙은 골드빛이에요. 예. 색깔만 봐도 잘 익은 건가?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포도 품종 때문에 그런가? 일반 스파클링 와인보다는 색깔이 훨씬 짙어요. 보통은 우리가 와인 마실 때 색깔 보고 향 한번 맡고 마시고 그리고 이제 tasting을 끝내잖아요. 근데 스파클링 와인은 귀로도 마셔요. 우리 예전 영상 보신 분들은 알 텐데, 요거를 귀에 살짝 갖다 대면 기포가 뽀글뽀글뽀글뽀글 터지는 소리가 굉장히 아름다워요. 스파클링 마실 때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그것도 굉장히 재밌습니다. 와, 구수하다. 효모의 뉘앙스가 노즈로 올라오고 있고 빵 굽는 냄새도 좀 나고 배나 구운 사과 같은 그런 향이 나요. 이번에 swirling을 하고 향을 맡아볼게요. 아, 이거 향 너무 좋다 진짜. <laughs> 제가 평소에 되게 좋아하던 와인이라 이런 리액션이 나오는 게 아닙니다. 와인 자체가 너무 괜찮아요. 초반인데부터 향이 빵빵 터져요. 딱 향만 맡아도 와, 진짜 제 고급지구나 느낌 빡 와요. 맛을 한번 볼게요. 얼마나 짜릿할지. 음? 와, 이거 피니시가 어, 너무 길어. 진짜 빈틈이 하나도 없어요. 입안에서 짱짱하고 기포도 처음에 엄청 자글자글하고 부드러운 굉장히 기분 좋은 기포가 입안을 딱 들어와 주는데 맛도 굉장히 진하고 산도도 엄청 좋아요. 근데 절대로 찌르는 산도가 아니고 질 좋은 산도가 이런 거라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제가 이 와인을 좋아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 이 와인이 생산되는 곳을 가서 다양한 라인업을 먹어봤는데 처음 보는 와인인데? 맛있겠어? 라는 좀 선입견을 갖고 먹었는데 이 머리를 한 대 이렇게 막 팍 맞은 것처럼, 이야, 이렇게 좋은 와인이 아직도 우리나라에 수입이 안 됐단 말이야? 가격까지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얘가 좀 아쉬운 점은 아까 말씀드렸죠. 일본에선 슈퍼스타라고. 일본에서 거의 다 가져가요. 우리나라에 줄 게 없대. 우리나라는 어떻게 보면 걔네 입장에서는 나중에 수입한 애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안 줘요. 근데 그나마 매년 조금씩 양을 늘리고 있는 것 같지만 그래봤자 개미 눈물만큼이에요. 하, 여러분들이 알게 되면 이거 <laughs> 동네에서 내가 먹을 게 없어질 것 같은데 그렇게 아까운데도 굳이 내가 제가 오늘 갖고 나와봤어요. 구할 수 있으면 드셔보세요. <laughs> 잘 찾아보세요. 영상 보면서 아마 막 전화를 돌려야 될 거예요. 야, 그거 양갱이 했는데 니네 있냐? 막 이렇게 빨리빨리 찾아야 될 겁니다. 이제는 이 와인을 제가 오픈을 하고 와인을 소개해드리면서 제가 아까 드렸던 힌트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와인명은 로랑 르까르 밀레짐이고요. 빈티지는 이천십, 포도 품종이 피노 미니에 오십 퍼센트, 샤르도네 오십 퍼센트, 생산 국가는 프랑스 샹파뉴고요. 알코올 도수는 십이 퍼센트, 가격대는 십만 원 초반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와인 같은 경우는 이 병의 쉐입도 굉장히 우아해요. 보통 샴페인하고 좀 다르죠. 빈티지 샴페인이에요. 야, 빈티지 뭐 당연한 거 아니야? 야, 뭐 오천 원짜리 와인에도 빈티지 있는데? 그러실 수 있지만 이 샴페인만큼은 조금 다릅니다. 대부분의 샴페인들은 빈티지가 없는 non-vintage라 해서 엔브이라고 써 있어요. 빈티지가 적혀 있다면 꽤나 고가에 속하는 라인업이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빈티지를 달고 나온 와인 중에 십만 원 초반대를 찾기도 조금 어렵거니와 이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와인은 단연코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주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린 거고, 그리고 제가 아까 품종이 특이하다 그랬죠. 얘는 피노 미니에가 오십 퍼센트나 들어가 있잖아요. 보통은 피노 미니에를 조금 쓰거나 많이 안 써요. 아니면 아예 안 쓰거나. 근데 이런 어려운 품종을 이렇게 많이 넣어서 이 정도 퀄리티의 와인을 만들었다는 건 굉장한 테크니컬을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아까 제가 힌트를 드릴 때 십이 도라고 했잖아요. 근데 어 내가 알기로 샴페인은 오 도에서 십 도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맞아요. 보통의 non-vintage 샴페인들은 오 도에서 십 도가 맞습니다. 하지만 빈티지 샴페인은 그보다 조금 높은 온도에서 드셨을 때 더 좋은 맛과 향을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잔도 아까 말씀드린 모든 잔에 먹어도 다 맛있다? 이게 그냥 제가 헛소리한 게 아니에요. 아주 넓은 글라스에다가 샴페인을 마시잖아요. 이 글라스에서는 느낄 수 없는 그런 맛과 향이 또 나요. 그래서 샴페인만큼은 잔을 너무 특정하지 마시고, 나는 오늘 기포가 즐기고 싶다, 그럴 때는 이렇게 샴페인 잔. 나는 오늘 기포 필요 없어, 나는 이 풍미를 제대로 느끼고 싶다 했을 때 좀 볼이 넓은 부르고뉴 글라스에 드셔도 그런 특징, 장점을 잘 느끼실 수 있습니다. 와, 이거는 완전히 숙성 잘 된 샴페인에서 날 수 있는 그런 약간의 위스키 뉘앙스, 약간의 숙성 뉘앙스가 되게 많이 올라와요. 이천십 빈티지임에도 불구하고.
와, 진짜 이 와인은 깔 게 없어요. 굳이 나는 이 와인을 마시면서 단점을 찾아야겠다 하면 조금 피니시가 짧다는 거, 그것 빼고는 정말 너무 좋아요. 제가 아까 그런 얘기를 했죠. 왕족이나 귀족들이 좋아하는 와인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샴페인은 셀럽의 와인이에요. 그때 당시에 인싸 인플루언서는 귀족과 왕족이에요. 그래서 샴페인을 먹으면 꼭 내가 좀 신분이 상승된 것 같고, 그러면서 기분도 덩달아 up되고, 왠지 이거는 축하하는 자리에, 기쁜 자리, 굉장히 흥겨운 자리에 오픈해야 될 것 같지만 이렇게 나 혼자 마셔도 이런 샴페인은 너무 좋다. 구할 수 있으면 꼭 드셔보세요. 맨날 이제 댓글로 물어봐요. 이거 어디서 팔아요? 저 잘 몰라요. <laughs> 마트엔 없으니까 마트엔 전화하지 마시고 와인샵에 전화를 하세요. 로랑 르카르 밀레짐 있냐? <laughs> 물어보시면 하나 얻어걸릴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마신 로랑 르카르 밀레짐 이천십 빈티지에 대해서 총평을 하자면, 둘이 먹다가 하나가 죽어도 모를 와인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우리나라 사람들 그러잖아요. 너무 맛있는 거 먹을 때 둘이 먹다가 하나가 죽어도 몰라요. 딱 이 와인에 아주 적합한 말이에요. 솔직히 진짜로 저만 알고 싶었는데 <laughs> 정말 장고 끝에 오늘 갖고 나왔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도 꼭 한번 경험해 보시고 드셔보시고, 혹시 구하신 분이 있다면 꼭 시음기도 한번 남겨줘 보세요. 저랑 똑같은 느낌을 갖고 계신지, 아니면 아씨 양갱이 졸라 맛있다 그랬는데 이게 뭐야, 이런 것도 괜찮아요. 깔 게 있으면 까주세요. 꼭 드셔보시고 어떤 방향으로든 후기 좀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와인의 모든 것 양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